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뷰티멘토 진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 샵에 저랑 10년 동안 같이 일하고 있는 멥시의 차니 부원장님 자리를 찾아가서 부원장님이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 어떤 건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부원장님 신부님들과 작업 사진들을 보면은 너무 예뻐서 저도 이 제품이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원장님께 요즘 잘 쓰는 제품들은 어떤 건지 좀 슬쩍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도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대신 여쭤봤어요. 이 작업 사진들을 보면은 약간 블러셔나 이런 립들이 되게 뽀용뽀용하면서 특히 뭔가 이런 볼 부분에 뭔가 블러셔 했는데 피부 광채도 나 보이는데 그 광이 되게 인위적이지가 않아요. 이게 딱 요거거든요. 제가 제대로 딱 띄워드릴게요. 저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해서 이게 과연 어떤 제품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독자 5,000명이 넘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했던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그 구독자 이벤트는 제가 5,000명이 됐으니까 제가 헤어 메이크업을 무려 5분께 무료로 진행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 5분께는 원하는 스타일이 있으시면은 원하는 스타일로도 가능하시고, 나는 정말 청담샵에서 처음 받아봐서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헤어 메이크업 컨설팅도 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주말 스케줄 끝나가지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3시에요, 3시. 새벽 오늘 5시에 나왔는데 스케줄이 이때 보통 끝나거든요, 주말에는. 그러면은 바로 칼퇴를 하려고 하지만 맨날 이렇게 꾸적거리다가 전 늦게 갑니다. 요즘 추천템을 한번 해드리자면 이거 제가 한 통 다 썼거든요. 수빈씨! 이거 수빈씨 거 보여주면 안 돼요?
아, 네.
제가 이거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고 그 스텝 친구들한테도 막 전파했는데 전 더 다 썼어요.
저 이거 두 통째예요.
두 통째? 벌써?
네, 새로 깠어요.
이거 근데 수빈 씨가 직접 산 거 아니에요?
직접 샀어요.
그니까요. 샵에 기초도 많은데 이거 좋아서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본인 사비로 막 사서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감탄했어요. 근데 벌써 두 통째야?
두 통.
얼마나 베이스를 많이 했으면. 베이스 장인이시겠네요.
아, <laughs>
왜 왔어?
왜 왔어?
아, 부원장님 추천템 궁금해가지고 찾아갔는데 부원장님 요즘 잘 쓰는 뭐 립이나 이런 거.
뭐 어떤 거 어떤 추천템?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부끄러운데 나
아, 아니요. 부원장님 자리로
목소리만 나오게 해주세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laughs> 부끄러워.
네, 부원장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나의 찐템 많이 쓰는 거 베이스로 쓸 때 요거 오드타입 이건 무조건 베이스로.
<laughs> 두둥. 네. 오.
근데 이거 다 썼어. 지금 두 통째 없어. 이제 다시 사야 돼.
두 통째예요, 얘? 얘는 이름이 뭐예요, 호수가?
오드타입이고 언신 블러 틴트 321 자유.
베이스로 이거 많이 쓰시구나.
입술 좀 오버립하거나 할 때 해서 하면은 되게 자연스럽고 예뻐.
네. 오, 진짜 싹싹 긁어 쓰신 느낌이 엄청 이게.
하나만 발라도 웜 톤 이거나 하신 분들 해서 하나만 발라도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네. 네. 그러면은 그 촉촉한 거 바를 때도 요거 외곽으로 베이스 쓰세요?
이렇게 오버립 할 때 살짝 이렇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오, 예쁘다.
얘가 제일 많이 쓰는 거.
오, 예쁘네요. 요거 원장님 추천템. 그 다음에 블러셔 크림치크 막 많이 쓰시던데.
블러셔? 크림치크? 크림치크. 이것도 오드타입.
오, 여기 거 좋아요?
너무 좋아. 나 이거 지금 이제 거의 다 썼거든?
오, 네.
근데 이 컬러들이 다 예뻐. 여기 지금 이거 크림 블러셔 너무 그 광 여기만 이게 나게 할 때 있지.
아, 네.
웃었을 때 여기만 이렇게 딱 나는 거.
네.
할 때 이거 너무 좋고 뭉침이 없고 뭉쳤어도 라텍스로 살살살 해가지고 해주면은 잘 펴지고 그라데이션 잘 되고.
아.
이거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옛날부터 저거 그럼 쓰셨어요?
계속.
그 신부님들 막 부원장님 메이크업 보면 광채 여기 있다가 그게 저거예요?
맞아, 맞아. 저거 그거고 약간 이제 쿨 톤에 조금 더 좀 생기게 한다 그러면은 이제 요런 이제 핑크에다가 요거 샤넬 요거를 이제 살짝 섞어서 해주면은 약간 좀 너무 핑크 말고 흰기 도는 핑크 말고 약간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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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즈빛 약간.
약간 요런 뭔지 알지?
네, 요런 느낌. 네. 오, 예쁘다.
약간 그런 거 해서 섞어서 쓸 때는 그다음에 요거 얘네들도 너무 예뻐.
응.
디어달리아 요렇게 세 개 자주 쓰는 것 같아.
이거 컬러 최애 컬러가 있으세요 혹시 얘는?
크림 블러셔. 최애 컬러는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이렇게 세 개.
맞네요.
요거가 생각보다 되게 예뻐. 이 컬러가. 얼굴에다 하면은 되게 이 발색은 보다 더 자연스럽게 나오긴 하거든.
네, 예쁘다.
이것도 너무 예쁘고 요것도 핑크도 무난하게 뽀용뽀용 쿨 톤 핑크 할 때.
오, 오, 예쁘다 이것도.
근데 피부에 할 때 더 예뻐 이거는.
그래서 요거 이렇게 크림 볼터치는 3개 잘 씁니다.
이 이름은 몇 호예요?
요거는 무디,
얘 밑에 게 무디,
그다음에 태피, 드리미.
태피, 드리미. 그러면은 부원장님 그 가루 타입 블러셔?
가루타입 블러셔.
네.
가루타입 블러셔는 여기 있습니다. 가루타입 블러셔는
예쁘게 정리 잘 해놓으셨다.
이거 스텔라 블루밍 서울 이것도 잘 쓰고요.
블루밍 서울. 예.
그 다음에 VDL 얘는 기본적으로 너무 잘 쓰고 세 가지.
아, 맞아요. 쟤네들 예쁘다. 그죠?
얘네들 너무 잘 쓰고, 그 다음에 로라메르시에 구멍 난 애들 요거 차이가 너무 예뻐요.
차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 차이 많이 쓰시건. 애교살 그러면 마지막으로 추천템 딱 있을까요? 원장님? 네.
애교살은 그 애교살 표현을 그리는 게 중요하더라고.
아, 맞아요.
했었을 때 근데 이게 딱 올라와야지 그 위에다가 섀도우나 이런 거 얹었을 때도 뭘 써도 예쁘고.
네. 뭘 써도 예쁘죠. 네.
그래서 이걸로 애교살을 그리기는 하거든.
컬러그램.
이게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안 나오는데, 그래서 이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네.
자연스럽게.
연해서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애교를 이제 컬러에서 얹어주면은 애교가 일단 살아있으니까 뭘 얹어도 조금만 얹어도 괜찮지.
아. 네. 자연스럽다.
되게 자연스럽게.
네. 얘는 컬러 혹시 있어요? 얘는 호수가 1번.
이거는 1번.
오, 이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우와, 부원장님 꿀템들을 알아봤어요. <laughs> 그래서 더 말투가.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또 오세요.
네.
네, 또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